소담
소다.
소담 유튜브.
유튜브.
사실 우리가 이제 전에 뭐야 난이도 노멀로 하고 플레이어 데미지를 켜놓고 해서 이제 대차게 망했잖아.
맞아.
<laughs> 아, 우리
<laughs>
<laughs>
노멀이었어요, 그리고?
아니 이게 해보니까 이 플레이어 데미지가 좀 크더라고.
어, 그니까 같이
<laughs>
예.
때릴 수 있는 거니까.
우리끼리 때리니까.
<laughs>
없는데? 아, 나무 점프해.
야, 야, 날 패지 말고 나무로 패, 야, 임마, 이 새끼야. <laughs> 그래도, 아니, 깨보긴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난이도 이지와 <laughs> 플레이어 데미지를 끈 상태로
완전
네.
한번 해봅시다.
초보네. 오케이.
Yeah, let's go.
오케이, 가봅시다.
어, 쟤 또 맨날.
내가 이거 조금 해봤는데, 초반에는 그냥 싸돌아 댕겨야 돼.
어.
돌아댕겨야 돼?
야, 저거 누가 건드렸냐, 벌써부터 저거.
나 어떻게 했는지 기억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는 몰라.
냐냐씨가 건드렸나 보네.
<laughs> 나는 몰라.
얘들아!
왜?
얘들아!
아, 저기 있다.
얘들아!
<laughs>
얘들아!
왜, 왜, 왜? 아, 나 쟤 왜 벌써
또 이상한 거 몰고 온다.
얘들아!
끌려다니냐 얘가.
일로와.
쟤 보스몹 풀었어, 보스몹.
얘들아! 살려줘!
아이, 미친, 그러네. 얘 보스네?
망고나!
야, 이 미친.
왜?
망고나 뒤 좀 봐줘. 나 좀 살려줘.
진짜 헷갈리네.
아니, 애가 왜 이렇게 약골이야?
나한테 오지 마!
야, 아니야, 야, 너 때리면 돼. 얘가 나만 때리잖아. 때려, 그냥 때려줘.
아, 힘들어.
아! 아!
이 형은 어디 갔어?
오케이.
아, 형이 안 보여.
난 도망쳤다.
야, 이 미친놈이.
아니.
아이, 미친, 와! 어디 가, 혼자.
<laughs> 난 도망쳤다.
어, 됐다.
아, 됐다.
야, 카메라 안 와?
<laughs>
카메라 안 오냐?
빨리 와.
오케이, 카메라 갑니다.
아니, 무슨 카메라가 개인주의야. 옥상으로 올라가요.
송아지 빵딩이.
예?
<laughs> 저희.
망고니 빵댕이 패티시 있답니다, 여러분.
야, 뭔 소리예요?
오.
세상에.
<laughs> 미친. 그런 거 없어요.
<laughs>
안 알고 싶긴 해요.
미친, 없는데 왜 안 알고 싶다는 거야? 나 없다니까 그런 거.
아니야, 존중할게.
없어.
이거 뭐야?
아, 이거 상대 머리 못 찍지?
아니, 뭐야, 내 머리를 찍으려고 그러네.
<laughs> 약간 비슷하게 생겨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어? <laughs> 내가 내 얼굴이 돌 같다는 거지?
어허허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그래도 우리 이쪽 세계에선 그래도 제일 미남이던데, 우리?
아, 그래?
그렇지 않아?
맞아. 안녕?
너 누구야? 누가 저기 맡고 있냐?
너 뭐니?
아야, 난가? <laughs>
짜자잔.
너 뭐니?
아, 망곤이네, 이거.
너 교환 가능하구나.
망곤아, 도와줄게.
안 도와줘도 돼.
그래. 아, 못 먹었네.
<laughs> 잘 살았다.
까비.
야, 날 도와줘!
이런.
나도 고기 꺼놔야겠다.
맛있다. <laughs>
맛있다.
미친 거.
맛있다.
마트 다녀오셨나봐요.
<laughs>
아, 왜 저래 저요.
말투 왜 저래.
마트 다녀오셨나봐요. <laughs> 씨.
말투가 오늘 허니브레드 먹었나 본데.
오, 오글거리는데 좀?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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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보트에서 먹을까?
<laughs> 이 형 무슨, 아, 형 진짜 어디가 혼자.
그니까.
어, 뭐야, 어디 갔니?
미친형 아니야. 형 혼자 갔잖아.
<clears throat> 아니, 좀, 아니, 카메라 좀 독단 행동하지 마.
어, 얘들아. 얘들아, 그러니까 와야지.
아니,
아, 네가
야,
그럼 같이
가는데 우리가 어떻게
니가 잡아!
가자든가.
가?
에헤이.
얘들아, 고개 챙겨라. 우리 저 느낌표 있는 데 가자. 저기 배가
어제 밤 됐나 보다.
가자, 가자.
있어.
아, 근데 이지라 그런지 몬스터 별로 안
밤 됐다, 밤 됐다.
전에보다 할만하지.
나온다. 그러니까 몬스터 별로 안 나오네. 이런 말 하면 겁나 대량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?
맞아, 뭐. 야, 저기, 야, 누가 몬스터 안 나온댔냐? 저기 골렘 세 마리 있다.
야, 미안.
<laughs> 원래 개 많아요.
<laughs>
야, 저기 골렘 세 마리 있다. 누가 안 나온댔냐?
야, 내가 말 조심하라 그랬지. 말이 씨가 된다고.
야, 너가 세운 거야 방금 그 flag.
아, 진짜.
망곤이 어디 갔냐?
누구야?
망곤이는 어디 있고 다 뒤에 몬스터만 있냐?
망고니
제가 망곤이 아니야?
쟤
저 뒤에 있어.
<laughs>
망곤이야? <laughs> 망곤아, 언제 이렇게
망가.
망곤아.
바꿨니? <laughs> 망곤아,
<laughs>
와, 곡괭이 개쎄.
망곤아, 사람을 알아보고 때려야지.
망곤아! 나야! 기억 안 나!
<laughs>
<laughs> 우리 좋았잖아. 잠깐만, 고기 굽는 거 어디 있어?
여기 있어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여기가 어딘데?
여기.
너는 여기라면 알아? <laughs> 아,
봐, 지도를.
<laughs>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<laughs> M 눌러서 지도 열어봐.
여기 있잖아.
여기, 여기.
아, 지도가 있구나. 나 지도 있는 거 지금 처음 알았어.
아, 진짜.
M 있어, M.
코나! 내가 너 고기 줄게.
아, 또. 와, 형 이건 뭐야?
내가 훔쳐왔어.
이거 뭐야?
저거 도구 만드는 거야.
뭐야?
와.
얘들아, 여기 이제 올라올 수 있어.
나 고기 9개.
어, 어, 잘 됐다.
와, 뭐야 이거?
와, 개 신기해. <laughs> 사다리 탄다.
여기서 이제 봐봐.
아, 뭐야, 이거 수리해야 돼?
원래는.
요거를 열잖아.
아.
어, 이거 이 배를 수리해서 탈출하는 게 목표래. 이거를 먹으면은, 이제 M을 누르면은 저 잼이 떠, 지도에.
한번 보자.
음.
우리가 저걸 모아야 된대.
아, 오케이. 우와, 우와, 오, 바다야.
근데 이거를 어떻게 수리해?
오. 와, 수영한다.
여기 그 요구 재료들이 있어.
재밌는데?
보면은, 이거 봐봐.
응.
가서 가까이 보면은 뭐 아이언 바, 뭐,
골렘이다! 기야 덤벼라!
dark oak wood 막 많아.
잘 안 되는데요? 우리 나무가 많이 필요하던데, 아까 보니까.
나무가 근데 이게 다음 단계 거를 열려면은 그 단계에 맞는 나무를 캐야 돼.
응. 아하.
와, 나 벌써 172.
왜? 아, 미친 원주민이 때려요! <laughs>
원주민 공격하면 때리지.
야야, 살려줘.
죽인다! 안 돼! 오케이.
아, 나 원주민 때린 적 없어.
안.
아! 야, 다 뒤져, 그냥 다 죽여, 그냥.
얘
아, 죽여도 돼?
야, 다 죽여!
죽였대, 죽였대. 죽이면 돈 나와, 걔네.
저기 싸우는 게 보여.
칼이 나먹고 집에 갔지!
아, 저기구나.
와, 미스릴 소드 개쎄. 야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아!
미스릴 소드 개쎄, 이거 봐봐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야, 얘 개쎄.
<laughs>
야, 개쎄.
지리지, 지리지.
아니, 상자, 아, 보이, 아, 하기 싫다.
상자 열래.
기다려봐.
나와.
정리하라며.
<laughs>
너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.
이거 넣어줄게. 골드바랑, 플린트랑, 오리올이랑.
아, 좀, 야, 나 지금 힘들어.
그래, 나도 줄게.
<laughs>
이거 안 쓰는
자, 미스릴이랑
야, 미친놈아,
도구도. <laughs>
아이언바랑. 어,
기다려봐.
어, 뭐야, 이거.
야, 이거 좋아, 이거 좋아.
어, 그래, 줘. 그럼 다시.
야, 이게 이 세계에서 제일 센 무기 중 하나야.
아, 그래?
<laughs>
뭐야 이거?
응.
아니, 무기였어? 나 무기인지 몰랐어.
무기야, 그거 짱 세.
어, 형 이거 줄게. 미스릴 소드.
나이스.
쟤 잡으러 갈래?
여러분 몬스터를
이야.
저거 보스 잡으러 갈래?
날려줘.
그럴까?
그럴까? 나온 김에.
어, 일로 와봐봐, 일로, 일로.
근데
타이 될 듯.
일로 와봐봐.
가고 있어야 된다며.
아니야, 근데 얘네들은 우리가 다구리 까면 돼.
정말?
어, 얘는 다구리 까면 돼.
될까?
하긴 우리끼리 안 때리니까 뭐.
얘 내 초반에 약간 패턴 같은 게 있거든. 그냥 보고 피하면 되거든. 가자.
열어, 열어. 야, 좋았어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죽여. 어이, 못 죽여.
어?
오.
야.
잠깐, 너 죽지 않냐?
죽었는데요?
야, 야, 개센데?
아, 내가 정통으로 맞았어, 바로. 피하면서 때려, 피하면서 때려. 어.
으악! 잠깐. 안 맞긴 했음. 얘기하지 마세요.
오케이. 어, 뭐 또 떴다.
그러니까 이 형 어딨어, 근데?
나 죽었어. 야, 몬스터 잡아야 돼. 야, 근데 그 아까 보니까는 칼 날이랑 나온 것 같거든? 만들 수 있나 보자, 그거.
어, 맞아. 블레이드가 나왔는데.
그래서 저 골렘 좀 잡아줄 사람.
아이, 미친. 갑니다.
응.
난 잡을 게 없다, 도구가. 아야, 씨.
아이, 올라가지 마, 벽 위에. 형, 이거 형 줄게. 블레이드랑 sword hilt랑 이거 두 개 얻은 거 같거든? 블레이드 그거 만들었어?
어, 만들 수 있는 게 없네.
뭐야? 이거 아니야?
여기서 못 만드나?
딴 데서 만드는 거야?
다른 것도 구해야 되나 봐.
I'm gonna need blade of blade for this, here's for this. 그 두 개를 모았잖아. 어떻게? 야, 내 거 도구 먹은 사람.
아, 또 밤 되겠다.
뭐?
난
이거야?
내 도구.
내 거밖에 없는데?
아, 빨리 줘봐.
<laughs> 왜 웃는데?
<laughs>
제가 먹었구나.
<laughs> 아, 이 형이 그냥 내 거 이러면 줬을 텐데 이 형이 그냥 맹하니 쳐다봐.
<laughs> 어, 형
<laughs>
<laughs>
놀리니?
빨리 줘봐.
내가 왜 이렇게 좋아해?
여러분들은 지금 막내한테 놀림을 당하는 맏형을 보고 계십니다.
<laughs>
야, 우리 뭉쳐야 돼, 이제 또 밤 된다.
네, 갑니다.
아, 가야 되는데? 이거 캐고 있는데. 아,
God damn.
아까 그 몬스터 나올까 봐 쫄려서 가야겠어.
우리 뭉쳐야 산다.
나도 가야겠다.
뭉쳐야 산다.
와, 나왔다, 비행.
어, 나왔다, 나왔다.
나 뒤졌어.
이거 빨리 잡아야겠다.
야, 나 뒤졌어.
야, 나 여기 이걸 못 버티겠어.
어이, 조졌네.
야, 잠깐만.
잠깐만.
일로 와, 일로 와.
가고 싶어.
망고 오고 있긴 해. 갈게, 망고야.
가고는 싶어. <laughs> 잠깐.
갈게, 갈게, 갈게. 야, 잠깐만!
가고 싶어.
얘도 죽었다! 늦었다, 늦었다.
나도 가고 싶었어.
그니까. 아니, 많이 몰고 있긴 하더라. 아, 나도 갔다!
<laughs>
형 뒤질 듯?
Hello, motherfucker.
내가 봤을 때.
<laughs> 저 형 왜 이렇게.
와, 저 뒤에 봐. 저 왔다, 걸렸어.
어이.
<laughs>
어, 저것도 뭐야? <laughs> 아니, 저거 뭔데? 아, 클리어의 길은 너무 멀다, 야.
이야.
그러니까 너무 먼데 이거.
죽어버렸.
오늘도 실패했다.
빨리빨리 해야 되네, 진짜.
야, 오늘도 실패했네. 그럼 다음 기회에.
어떻게?
아, 그럼 저 이거 성공할 때까지예요?
다음 기회에?
챌린지요, 챌린지.
챌린지야.
<laughs>
생각나면 또 해.
그쵸.
<laughs> 어, 그러면은 여기까지.
그쵸, 그쵸.
빠이빠이.